자, 지금 야낙이 스킬 레벨 풀어줬죠. 사실 이렇게 안 해도 돼요. 배터리 늘 충전하시는 분 아니라면은 스킬 레벨 한 이렇게 찍어. 이렇게. 지금 본인은 다 이렇게 찍었잖아. 이게 다 재화예요. 이게 다 배터리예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부터 안 그러면 돼요. 이렇게 찍어. 이렇게만 찍어도 큰 거 한 145개, 중간 거 75개, 작은 거 25개 이렇게 들어가거든. 이렇게만 찍어도 맞나? 아마 이거보다 좀 더 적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찍으세요. 지금 이렇게 찍으면은 더 들어가, 스킬 칩이. 이미 찍었기 때문에 되돌릴 수는 없지만 어찌됐든 이거는 알고 계세요. 꼭 다음부터 캐릭터를 키울 때. 버니스도 지금 키우고 있잖아. 버니스는 이미 찍었기 때문에 만약 버니스를 내가 키울 거면은 스킬 레벨 해줄 거면은 현재 기준에서는 요렇게만 만들어주세요. 요렇게만. 요렇게만. 이렇게 만들지 말고, 이렇게 만들지 말고.